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강승구입니다. 오늘은 요로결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로결석이란 소변이 형성되고 배출되는 경로인 신장, 요관, 방광, 요도에 결석이 형성되는 것을 말하고, 이에 따라서 혈뇨나 통증 등의 여러 가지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요로결석은 요로결석을 구성하는 성분인 칼슘, 인산, 수산염 등이 그 농도가 진해지거나 안 그러면 소변에 저류가 있어서 그 결석의 형성이 용이할 때 발생하게 되는데요. 환자의 수분 상태나 혹은 직업, 그 다음에 기온, 그 다음에 식습관, 생활습관, 그리고 복용하는 약물 등 여러 요인에 의해서 형성될 수 있습니다. 결석 발생은 전 연령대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오십 대에서 호발하는 것으로 돼 있고, 한 우리나라에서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가 제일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남자들에서 두 배 정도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통증이 있어서 혹은 혈뇨가 있어서 응급실이나 외래를 방문하게 되고, 고전적으로는 엑스레이를 통해서 결석을 확인하고 진단을 하였다면 어, 요즘에는 씨티를 통해서 빠르고 간편하게 결석의 위치와 크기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로결석은 통증으로 대표됩니다. 통증은 강한 통증일 경우에는 환자가 아무것도 못할 정도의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환자에 따라서는 통증을 미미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통증은 옆구리, 측복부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게 되고, 복통 혹은 회음부, 뭐 멀게는 이제 허벅다리까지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한 통증이 환자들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도 하지만 수분에서 수시간씩 지속되기도 하고, 그러한 통증이 갑자기 사라졌다가 반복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통증이 사라졌을 경우에도 결석이 어, 체내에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도 환자들의 진료는 필요한 상태입니다. 혈뇨가 또 발생할 수 있겠는데요. 환자에 따라서는 혈뇨가 아주 소량만 보이기도 하지만 가끔은 이제 심한 혈뇨를 보이면서 내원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 결석이 오래 방치되는 경우에는 신우신염이나 요관염 같은 염증 증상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관결석은 크기나 위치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나 전략이 조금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결석의 크기가 오 밀리미터 전후로 작은 결석일 경우에는 자연 배출을 도모할 수 있겠는데요. 자연 배출은 작은 결석일 경우에 충분한 수분 섭취와 약물 보조를 통해서, 어, 자연적으로 소변의 흐름에 따라서 결석이 배출되는 것을 말하게 되고, 어, 그러한 경우에는 한 달 정도까지도, 어, 기다려보면서 경과 관찰할 수 있겠습니다. 크기가 크거나, 어, 혹은 자연 배출에 실패했을 경우에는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하게 되는데요. 체외 충격파와 수술을 통한 요로결석의 배출이 있겠습니다. 체외 충격파 수술은 마취가 필요하지 않고 진통제를 사용하면서 대부분 외래에서 진행되게 됩니다. 어, 체외 충격기 위에 환자가, 어, 위로 누워 있게 되고 엑스레이를 보면서 돌을 쇄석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요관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은 전신마취와 입원이 필요하지만 내시경 기술과 레이저 기술의 발달로 성공률이 매우 높고 절개가 필요하지 않아 일상으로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경피적 신결석 제거술은 신결석의 크기가 크거나 혹은 신장 아래쪽에 결석이 있는 경우에 많이 이루어지게 되고, 신장에 바로 구멍을 뚫고 들어가서 내시경을 이용하여 결석을 제거하는데 마찬가지로 전신 마취가 필요합니다. 이 경우는 요관 내시경보다 출혈의 위험이 크고 요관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보다 입원 기간이 조금 더 길 수 있습니다. 로봇이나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은 내시경적 수술이 실패하였거나 해부학적 구조가 이상이 있는 경우에 주로 시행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분 섭취입니다. 요로결석 환자들은 하루에 요량이 이에서 이 점 오 리터가 되도록 수분 섭취를 할 것을 권장하고 있고, 이것을 섭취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물 열 잔 정도에 해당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염식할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나트륨은 칼슘 배설을 촉진하기 때문에 이것이 결석 형성의 위험 인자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연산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구연산은 칼슘석 형성을 방해하는 인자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어, 감귤 주스류나 과일, 그리고 채소에 풍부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슘석 환자들은 오히려 칼슘 섭취하는 것을 제한하는 것이 칼, 결석 형성을 방해한다고 잘못 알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요. 적당한 식이 칼슘의 섭취는 결석 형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요로결석은 방치하게 되면 신기능의 저하나 감염 등의 더 큰 병으로 이뤄질 수 있기 때문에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진료받으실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요로결석은 재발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재발성 요로결석을 앓고 계신 분이라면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정밀 대사검사나, 어, 식이습관의 점검, 복용 약물의 점검 등을 통해서 재발을 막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역시 정기적으로 검사받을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로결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